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배울학 위험물 기능사 실기 합격 전략 설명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배울학 위험물 기능사 실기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 시험 방법이 있습니다. 그죠? 시험 과목은 위험물 취급 실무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검정 방법은 필답형으로 이루어져, 이루어져 있다. 이 필답형은 우리가 주관식 단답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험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이렇게 시험을 치르고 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될 텐데요. 자, 시험 과목이 위험물 취급 실무다라고 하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과목이 뭐 있는가 하면 위험물의 종류 및 성상. 첫 번째 과목으로서 위험물의 종류, 위험물의 종류 및 성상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성상이라고 하면 성질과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위험물이라고 하면 우리가 상태는 고체가 되는가, 액체가 되는가, 기체는 가스로 우리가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위험물이라고 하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인화성 또는 발화성 물질, 이것을 우리가 위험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종류, 위험물의 종류라고 하면 일류 위험물부터 시작을 해서 제육류 위험물까지 있겠죠. 일류 위험물은 산화성 고체, 이류 위험물은 가연성 고체, 삼류 위험물은 자연 발화성 및 금수성 물질, 제사류 위험물은 인화성 액체, 오류 위험물은 자기 반응성 물질, 육류 위험물은 산화성 액체. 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주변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위험물이 제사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이 제사류 위험물은 자동차 연료 탱크에 주입을 할 수 있는 휘발유라든지, 그죠? 경유라든지, 그 다음에 일반 보일러, 그죠? 어, 기름 보일러 같은 경우에 등유라든지, 그와 같은 것들이 주유 취급소에서 우리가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 시설 기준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설 기준. 시설 기준에 대한 내용이 되는데요. 자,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은 우리가 제조소 등입니다. 제조소 등. 이 제조소 등에 해당이 되는 것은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 자, 여기서 제조소라든지, 그 다음에 저장소라든지, 취급소, 이와 같은 것들이 제조소 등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그러면 위험물 기능사 실기 문제에서는 위험물의 종류 및 성상이 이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시설 기준, 제조소, 제, 어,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우리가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위험물의 종류 및 성상이 얼마만큼 중요한 것인가. 예, 여러분께서 예, 일 차 공부를 제대로 하신 분들은 이 차 문제 같은 경우에, 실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커다란 어려운 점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학습 방법 같은 경우에는 산업인력관리공단 출제 기준에 따른 문제를 분석을 해서 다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 놓은 것이다. 문제로 또 제조를 만들어, 만들어 놓은 것이다. 필답형 예상문제 정리를 해서 풀이를 해 놓은 것이다. 기출문제 분석을 해서 풀이를 해 놓은 것이다. 기출문제는 원래 우리가 학습이라고 하면 반복 학습입니다. 그죠? 제가 강의를 한 내용은 했던 이야기 또 하고 했던 이야기 또 하고 이렇게 여러 번 반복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 강의를 쭉 듣게 되면 어느 정도 기억은 하실 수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필수 암기 사항입니다. 일류 위험물부터 시작을 해서 육류 위험물까지 암기법을 제공을 해 놓았다. 일류 위험물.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제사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특일알 이, 삼, 사동 이렇게 강의를 한 내용이 되는데요. 특수인화물에 해당이 되는 물질, 그 다음에 특수인화물은 위험등급 일, 제일 석유류하고 알코올류는 위험등급 이, 그, 그와 같은 것을 우리가 메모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쉽게 암기를 하실 수가 있겠는가. 제일 석유류, 이 석유류, 삼 석유류, 사 석유류는 우리가 인화점에 따라서 구별을 하는데, 자, 이거 한번 볼까요? 그죠? 인화점에 따라서 구별을 하는데, 어, 일, 이, 그죠? 음, 일, 이, 삼. 예, 전화번호책에 보면 이와 같은 형태로 정리가 되어 있겠죠. 그죠? 전화, 전화번호책에 보면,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전화번호책에. 그죠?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전화를, 어, 눌리, 어, 전화를 걸려고 할 때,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small A자. 그죠? small A자. 이렇게 그리실, 그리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제일 석유류는 인화점이 이십일 도씨 미만, 제이 석유류는 인화점이 이십일 도씨 이상, 칠십 도씨 미만, 제삼 석유류는 인화점이 칠십 도씨 이상, 이백 도씨 미만, 제사 석유류는 인화점이 이백 도씨 이상, 이백오십 도씨 미만, 이백오십 도씨 미만. 그러니까 small A자로 이렇게 여러분께서 암기를 하시게 되면 쉽게 여러분께서 정리가 되는 것이다. 그렇죠? 한번 들으면 알 수 있는 그와 같은 문제의 형태로 암기법을 제공을 하고 있는 것이다. 에, 그러면 품명에 해당이 되는 거하고 지정수량에 해당이 되는 거하고 위험 등급에 해당이 되는 거하고 이것을 일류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육류 위험물까지 일목요연하게 여러분께 강의를 해 놓았다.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에 대해서 그림을 통해서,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그림을, 에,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제조소의 건축물의 구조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그죠? 그 다음에 저장소 건축물 구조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바, 어, 각종, 어, 뭡니까? 에, 육십 분 플러스 방화문, 육십 분 방화문은 어, 어떻게 설치를 하는가? 그 내부 구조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그 다음에 환기장치, 배출장치는 뭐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서까래, 그 다음에 간격은 뭐 어떤 몇 센치 이하로 해줘야 되는가? 그와 같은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 놓았다. 지붕은 가벼운 불연 재료로 하는데 이 가벼운 불연 재료는 어떻게 설치를 하는가? 그 다음에 반자가 있도록 하는가? 반자를 없도록 하는가? 그와 같은 내용으로 설명을 해 놓은 것이다. 어, 자세한 관연도 문제를 문제로 풀이를 해 놓았습니다. 자세한 관연도 문제. 이게도 마찬가지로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는 했던 이야기 또 하고 했던 이야기 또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 놓았기 때문에 예, 여러분께서 쉽게 기억을 하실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 기출문제 분석이다. 필답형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이렇게 시험을 치르게 되겠는데요. 최근 법 개정으로 새로운 문제 출제 비율이 조금 증가되어 있다. 그렇지만 결코 기능사 자격증이 되기 때문에 누구나 합격을 하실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지식을 함유하고 있으면 합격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다. 기출문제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새로운 문제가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는 것이다. 간단한 계산 문제, 그 다음에 화학식, 그 다음에 기출문제, 이것을 에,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쉽게 강의를 에, 알아들으실 수 있도록 쉽게 강의를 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위험물 기능사 배울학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위험물 기능사 합격 전략 설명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꼭 합격을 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